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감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원래 똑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굉장히 좋은 곳에서 촬영을 또 선생님 덕분에 하게 되었는데 좋은 곳이니까 또 좋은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사주만 한번 제공해드리고 이 사주의 주인공의 앞으로 앞날이나 어떤 이제 향후 심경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생년월일만 드릴게요.
네. 이분은 일단은 정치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운세는 없기 때문에 어떤 앞에 나서서 선동을 하거나 리더를 하기는 좀 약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치 쪽은 힘들다라고 판단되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이나 장사를 하기에도 좀 약해요, 운세가. 왜 그러냐면 이분은 철저해야 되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1은 2로 가야 되기 때문에 융통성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장사라든가 사업을 했었을 때는 융통성이 필수인데 융통성이 많지가 않다. 그리고 확실하게 사람을 대할 때도 선과 악으로 이렇게 딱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조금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면 아예 어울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장사라든가 사업을 하기에는 맞지가 않는 분이다 판단되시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명예가 항상 들어있는 팔자시기 때문에 명성을 타고났다, 명예가 들어있다, 그로 인해서 재물이 들어있는 그런 팔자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미디어 쪽이라든가, 요즘 말하는 미디어는 인플루언서라든가 이제 그 다음에 유튜버라든가 또는 이제 방송인이라든가 이런 쪽이 다 미디어 쪽이잖아요.
네.
이런 쪽이나 몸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쪽으로 풀어야 되는 그런 사주라고 판단되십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연구하고 학자로 박사로 교수로 풀기에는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 자기 성향이나 팔자에 맞지가 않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움직여야 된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움직이고 조금 나이가 먹어서는 미디어 쪽으로 푸는 그런 사주라고 판단되세요. 그래서 사실은 미디어로 풀었었을 때도 저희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이랬을 때 약간 조문 쑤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 몫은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라고 판단되시고요. 이분은 깔끔하고 그 다음에 아부를 못 떨고 직선적이면서 명확하게 답변을 할 수 있는 성향이고 성격이에요. 흔히 말하는 보살들도 점사를 잘 보는 사람들은 명확하게 확실하게 딱 얘기하잖아요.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점사 잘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대표적이죠. 딱 얘기하죠. 그래서 사실 정치 이런 부분도 남들 못 맞췄지만 저는 다 맞췄잖아요, 사실은요.
아, 선생님 진짜 이 영상을 정주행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너무 재밌는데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빨리 자리를 잡고 이제 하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는 저도 이제 우주 대스타 될 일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우주 대스타 돼서 유튜브 이제 잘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힘들고 어려운 사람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실 거라고 판단되고요. 개인 이제 PR을 이제 그만하고 이 사람들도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고질적으로 이분은 허리라든가 관절이 아플 가능성이 굉장히 크세요. 왜냐하면 뼈대가 굉장히 이렇게 좀 통뼈로 타고났거나 뼈가 좀 굵은 걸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뼈 부분이 약할 수가 있다라 판단되시고요. 착한데 성질이 있고, 그 다음에 차가운 듯 하면서도 따뜻하고 동전의 양면성처럼 갖고 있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은 뭐 크게 문제가 되거나 안 좋거나 그런 건 없지만 단지 딱 흠이 하나가 있어요. 원래 팔자가 원래 사람들이 우리가 점사를 봤었을 때 결혼을 일찍 하게 되면 이혼수가 들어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그 결혼의 기준이 물론 35세 넘거나 이제 38세가 되면 약간 늦은 편인데 그래도 뭐 이혼한 사람 있기는 있죠.
음,
근데 이런 경우는 이혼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결혼을 두 번 정도도 할 수 있는 그런 팔자라고 판단되시고요. 앞으로의 그 미래를 봤었을 때 성향 자체가 뭐 크게 뭐 이슈를 만들거나 뭐 큰 사고를 치거나 그런 분은 아니시기 때문에 큰 문제가 보이진 않으세요. 근데 의외로 상표권, 즉 어떤 full name 그것 때문에 관재수가 1년 조금 지나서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분들이 사업을 구상했었을 때 name, 이런 부분 때문에 상표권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업은 하지 않는다라면 그건 당연히 사라지겠죠.
음.
그래서 성향이 굉장히 확실하고 똑부러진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되십니다. 네.
지금 이혼수가 있다고 하시는데 진짜 이혼하신 분 맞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clears throat> 아, 방송에 서장훈 씨요?
방송인 서장훈입니다. 네.
아, 제가 많이 봤는데.
예전에 농구 선수 예전에 그,
네. 네, 네, 네. 연세대. 옛날에 연고전 했었을 때 맨날 봤죠, 맨날.
맞아요.
예. 옛날에는 그게 농구 대잔치였거든요, 아마? 기억에? 뭐 상무팀, 막 다 붙어서 하는 거. 좀 맨날 봤었어요.
근데 혹시 제가 궁금한 거는 재혼을 할 가능성이 언제쯤 있을까요?
네. 있죠. 빨리 잡으면은 지금 1년 이자저짝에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별로 없었었는데, 근데 갑자기 주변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아시는 분들이 이제 재혼을 하는 경우를 좀 봐가지고 이제 그 자극을 받아서 또는 마음을 달리 먹으셔가지고 이제 사람을 찾겠죠.
어, 네.
그러다 보면 인연이 원래 생기는 거거든요. 절실해야지 인연이 생기고 그 다음에 찾아야지만 인연이 생기는 거지. 하늘 쳐다보면서 아, 나는 포기했어. 난 안 할래. 누가 인연을 점지줍니까?
음,
그래서 절실하고 필요성에 의해서 인연은 생기는 거고 때가 되면 인연이 다가오는 건데 거의 빠르면 1년, 늦어도 2년 안에는 재혼수가 보이세요. 네.
그럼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어려운 건데 표면상에서 일단 없다라고 얘기할 가능성도 있지만 실제로 아는 사람들한테는 있다라고 얘기할 가능성도 있으세요.
음,
그리고 아마 조심스럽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진행하는 단계인 것 같고요. 뭐 확실하게 뭔가를 확 정한 것까지는 아니신 것 같아요. 근데 속도가 굉장히 빨리 붙어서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거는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
벼락대였습니다.